40 이후부터 눈길이 절로 가는 매력적 여자들 특징 6가지. 첫 번째, 늘 무언가를 배운다. 발 빠르게 변화하는 세상에 편견 없이 배우고 받아들이는 자세는 나이와 상관없이 젊은 감각을 유지해줍니다. 두 번째, 행복을 선택한다. 커리어를 쌓느라, 가족을 책임지느라 인생을 즐기지 못하는 사람이 생각보다 많습니다. 마음만 먹으면 행복해질 수 있는 것이 우리 인생입니다. 세 번째, 재정적 울타리가 있다. 나를 지키는 재정적 울타리는 기본적 삶을 영위하는 데 꼭 필요합니다. 네 번째, 꾸준히 하는 운동이 있다. 차곡차곡 쌓인 건강 마일리지는 나이 들수록 큰 빛을 발합니다. 다섯 번째, 외로움을 잘 관리한다. 나이가 들면 여러 이유로 주변 사람이 줄어듭니다. 거기에 연연하기보다 곁에 있는 사람들과 좋은 시간을 보내도록 노력합니다. 여섯 번째, 내려놓을 줄 안다. 우아하게 나이 들고 싶다면 욕심, 욕망, 의무, 관계를 하나씩 내려놓을 줄 알아야 합니다.